안녕하세요. 오늘은 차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까지 대리운전 한 지가 한 7개월째 정도 됐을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그 중에서 진짜 추천하는 아이템 하나 있거든요. 광고 아니고 그냥 이거 대리운전 하시면 꼭 이건 하나 갖고 다니면은 좋겠다. 그냥 대린이가 추천하는 아이템입니다. 요거 그냥 핸드폰 거치대거든요. 녹색 창에 그냥 논슬립 핸드폰 거치대 이렇게 검색하면 나오는 거고, 제일 싼 거예요. 저 이 회사랑 아무 관련 없습니다. <laughs> 그냥 이게 편하고 이게 좋아가지고 그냥 저랑 좀 맞아서 갖고 다니는 건데, 이거 그냥 이렇게 대시보드 위에다 이렇게 올려놓고 이렇게 그냥 꽂아놓기만 하면 되거든요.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이렇게
1km 앞 올림픽
어떤 차에도 그냥 다 잘 맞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미끄러지지가 않아요. 아무리 차 어떻게 돼도 그냥 제가 이거 엄청 세게 해서 이러는 건데, 아무리 뭐 큰 충격 있어도 얘가 고정이 잘 돼가지고 진짜 대리운전 하면은 꼭 필요한 아이템이 아닌가. 핸드폰 거치대를 쓰게 된 계기가 있는데, 한 손으로는 핸들 조작하고 한 손으로는 내비 보고 이렇게 운전했었는데, 제가 한 2개월 차인가 3개월 차 때 어떤 가족을 태웠어요. 어머님까지 함께한 가족이었는데, 뒤에서 이제 그 어머님이 너무 불안하다는 거예요. 운전하는 게 한 손으로는 핸들 조작하고 한 손으로는 <laughs> 내비 보고 있으니까. 근데 이제 제가 입장 바꿔 생각해 보니까, 내가 만약에 대리운전을 이렇게 호출했는데 그 기사님이
100m 앞에 버스 전용차로 단속 구간입니다.
나처럼 운전한다? 그럼 약간 저도 약간 좀 불편할 것 같아요, 그 시간이.
500m 앞 올림픽대교 남단에서 서하남 IC 방향 우회전입니다.
그래서 제가 막 찾아봤거든요. 핸드폰 어떤 거를, 거치대를 어느 걸 들고 다니면 좋을까?
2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제가 이런 거를 잘 알지 못해요. 약간 좀 아날로그 감성이어 가지고 시선으로 한 번에 볼 수 있는 게 좋더라고요, 저는.
300m 앞 올림픽대교 남단에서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찾아보니까 그때 제 레이더에 걸린 게 딱 이 제품이었어요. 그러니까 한 5개월째 쓰고 있는데, 너무 좋아요. 우선은 장점이 비 오거나 그럴 때 좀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고, 두 손이 자유로우니까 사고의 위험이 적고, 제일 큰 장점은 손님들이 입내비를 안 하세요. 하긴 하는데 <laughs> 그래도 여기다가 이렇게 내비 틀어 놓으면은 확실히 입내비는 줄어든다. 그리고 손님이 저를 보는 시선이 약간 다르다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어요. 이거 그냥 이 거치대 하나로. 대리기사 부르는 손님들도 이제 부르시는 분들만 부르잖아요. 뭐 처음 부르시는 손님들도 있겠지만 그래도 웬만해서는 술 좋아하시니까 부르는 사람이 계속 호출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그분들도 이런 거치대 들고 다니면은 약간 신기하게 보는 거예요. 기사님이 갖고 다니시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그냥 사고의 위험성을 좀 줄이려고 저도 내비 보는 것도 편하고 해서 들고 다닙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은 약간 좀 갸우뚱하면서 이런 기사님도 있구나 이렇게 보는 손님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면 약간 그분들도 아, 이 대리기사는 뭔가 약간 틀리구나, 손님을 약간 자기가 그래도 안전하게 나를 집까지 보내주겠구나, 이렇게 경계심을 약간 내려놓으시는 것 같아요. 그냥 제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저 이제 핸드폰 거치대 확실히 가지고 다니니까 약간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아서 운전하기가 더 편했어요. 확실히 술 만취한 손님 차량 운전을 하는 거는 사실 좀 확률이 적잖아요. 그래도 어느 정도 모자라게 드시거나 그냥 기분 좋게 드신 분들을 거의 저희가 운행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분들도 확실히 약간 다르게 보시는 것 같아요. 이런 거 거치대 하나 가지고 다님으로써. 제일 큰 장점은 두 손이 자유로우니까 사고의 위험성이 적다. 그리고 두 번째는 손님이 저를 보는 시선이 약간 틀려진다. 이 거치대 하나로. 이거는 만약에 그냥 한 손으로 내비 보시고 한 손으로 운전하시는 분들 중에 거치대를 찾고 있었다.
1km 앞 길동 사거리에서 상일 IC
그러면 한번 주문해서 써보시면은 제가 왜 이 말을 하는지 알게 되실 거예요. 거치대 하는 필요성을 느끼시는 분들 있으시면 이거 아니어도 좋으니까 그냥 본인한테 맞는 거치대 한번 주문해서 그냥 가지고 다녀보자. 그럼 확실히 여러모로 좋다. 결론은 사고 위험성도 적고 고객이 저를 보는 시선도 틀려진다. 그래서 운전하기가 너무 편하다. 이렇게 결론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만약에
m 앞 길동 사거리에서 상일 IC 방면 우회전입니다.
대리운전 하는데 제일 중요한 준비물이 뭐야?
300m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이렇게 물어보면은 보조 배터리는 그냥 이건 기본이라고 생각해서 이거 추천 안 드리고요.
2km까지 정차 구간입니다. 10
저는 이거 핸드폰 거치대 이거는 꼭 필요할 것 같다.
300m 앞 길동 사거리에서 상일 IC 방면 우회전입니다.
아니, 꼭 필요하다. 그러니까 이제 핸드폰 거치대 이거 한번 꼭 생각해 보세요.
6 차로를 이용하세요.
대린이 추천템이었습니다. 다음에 추천할 거는 제가 네이버 지도랑 카카오 적금 있거든요. 한 달 적금. 이거 한번 제가 추천해 보겠습니다.
300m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오늘 이 거치대는 여기서 이제 마무리 하겠습니다. 모두들 안전운전 하세요. 안녕.